배우 정가은이 택시기사가 된 이유?
저희 직업적으로 돈이 있다가 없다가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뭐 제가 버는 수입이 사실 애가 먹고 싶다는 거는 다 사줄 수 있는 정도였었는데 작년 여름에 갑자기 이제 방송 일을 많이 못하고 작년에 딱 연극만 딱 하다 보니까 정말 수입이 너무 없어서 딸아이랑 딸아이 친구랑 둘이 데리고 케이크를 먹으러 들어갔는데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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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네.
조각 케이크를 애들이 하나씩 하나씩 먹고 싶어 하는데
오.
네.
이거를
뭔지 알아.
어.
두 개를 못 사겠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그때 참 미안하더라고요.
음. 어.
이거를 이게 몇천 원짜리를 내가 선뜻 사주지 못하는
어.
음.
게 제가 이제 손목이랑 허리가 작년에 또 조금 많이 아파서 병원을 가서 치료를 받기도 하지만 마사지를 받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
어.
마사지를 너무 받고 싶은데 이 마사지를 <laughs> 이 돈이 막 너무 아까워서
어.
그래, 맞아.
이걸 못 받으니까 막 여기저기 막 아파 죽겠는데 이거 못 받으니까 그것도 막 너무 서럽고 그러니까 약간 나이들수록 돈 없는 게 되게 서러운 것 같아요.
맞아, 뭔지 알아.